곧 할아버지 생신이어서 생일상 간단하게 차려보려고요. 오븐보쌈, 꼬막 부추무침, 숙성연어회, 배추찜 이렇게 네 가지 할 건데 관용 간단하니까 생일상으로도 좋고 이제 곧 연말이잖아요. 활용해보세요. 바로 곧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보쌈 오븐에 구울 건데 맛술을 넣고 올리브오일 그리고 허브맛솔트 한, 한 큰술 넣어줄게요. 섞어줍니다. 저는 요 삼겹살 오백 그램으로 준비했고 요 소스 넣어서 발라줄게요. 통마늘, 새송이버섯. 저는 호일이 없어서 종이 호일로 했고요. 백오십 도에서 한 시간 구우시면 돼요. 그동안 남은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저는 숙성된 걸 더 좋아해서 소금을 뿌려줄게요. 뒷면도 소금을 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서 십오 분 숙성시켜 줄게요. 자, 이제 야채도 있어야 하니까 세 번째 배추찜입니다. 배추를 일단 잘라줄게요. 저는 사분의 일로 자를게요. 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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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안쪽 부분만 씻어주시면 돼요. 소스는 간장이랑 들기름이랑 식초 할게요. 두 큰술. 식초 한 작은술, 물 섞어줍니다. 요게 지금 한 시간 구운 거고 이백 도를 높여서 오 분 바삭하게 구워줄게요. 부추 잘게 썰어줍니다. 부추 꼬막에다 넣어줄게요. 저는 그냥 간편하게 통조림 꼬막 준비했어요. 마늘, 짜잔! 고춧가루, 간장, 들기름 넣어줄게요. 물에 씻어서 키친타올로 한번 자, 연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짭짤하고 이렇게 쫀득쫀득하네요. 히히.
할아버지 할머니 오세요!
오, 이거 니네가 한 거야? 아, 아무거나 상관없어?
아무나 상관없어.
에이든이 추천하는 작품이 뭐야?
요거.
요거?
회.
알았어.
난 요게 더 맛있어서
그러면 연어를 한 점 해서
그냥 먹어야 돼.
이걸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을까?
음,
그냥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음,
수육을 한 점 맛있게 먹어보고. 음, 맛있네.
맛있어요.
배추가 상당히 부드럽네.
고기를 상추로 싸물어.
음.
아.